안녕하세요, 윤사장입니다. 공구를 하나 샀습니다. 타카건이에요. 타카건. 그냥 네이버에서 평가가 그냥 가장 무난하고 가격도 그냥 저렴한 거로 샀습니다. 전담으로 뭐 전업으로 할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에어 컴프레셔까지는 구매하진 않았고요. 아, 이걸 왜 샀냐면은 어, 며칠 전에 객실 전구, 화장실 전구가 나가가지고 방에 갈러 들어갔는데 전실이라고 하죠. 객실 메인 문을 열었고 화장실하고 방문하고 그 사이에 신발 벗는 곳에 천장 몰딩이 그냥 뚝 하나가 딱 떨어져 있더라고요. 와, 지금 생각하니까, 아, 그때 그걸 보고서는 이게 손님 들어갔을 때 손님 머리에 안 맞은 게 참 다행이다, 그 생각이 들고선 이 타카를 바로 알아봤습니다. 내일 삼 층, 오 층, 육 층, 칠 층 네 개 층 복도에 있는 몰딩을 다 손을 볼 건데 이게 잘 작동해 줬으면 좋겠네요. 어, 뭐 옛날에 용접 이런 거는 막 이 년, 삼 년 이렇게 해봤지만 이런 목공 관련된 일을 손수하는 거는 이런 타카는, 문구용 타카는 써봤지만 이런 전동 타카는 처음 써보거든요. 오늘은 내일 작업할, 예, 복도 몰딩 작업하는 것에 대한 프리뷰 팔콘 전동 타카를 한번 개봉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구성은 간단하네요. 뭐 토크 조절할 수 있다고 하고 한 가지 심이 아니라 이제 몇 가지 심을 다 쓸 수 있다고 하는데 몰딩 두께를 보니 이 삼십이 밀리미터짜리를 써야 될 것 같더라고요. 내일 좀 많이 써야 됩니다. 내일 잘 부탁한다, 타카야. 심, 심은 추가로 사야겠죠. 내일 한번 복도 작업하는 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텔을 하려면은 손재주가 좋아야 돼요. 잔재주. 손이 좀 작습니다. 근데 이제 손재주가 좋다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잡일을 좀 많이 해봐서 그런지 어디 가서 일 못한다는 소리는 못 들어봤는데 내일은 어, 팔콘 전동 타카를 가지고 한번 몰딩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